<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6월 12일이고요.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시장 브리핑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시간이 21시 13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17분 있으면은 CPI가 발표가 되거든요. 네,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좀 빨리빨리 스킵을 하도록 할게요. 중요하지 않은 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뭐 시장 전체적으로 좋았습니다. 제가 시장 갈 거라고 했었었죠? 적중했고요. 원달러 환율은 제가 단기적으로 제가 이때 계단식으로 이제 빠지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했었었거든요. 네, 이거 빗나갔습니다. 지금 처음으로 빗나갔어요. 비농업 고용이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그때 원달러가 국채금리도 급등을 하고 원달러도 같이 급등했었거든요. 근데 동시에 차트가 되게 이뻐졌어요. 그래서 일단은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계단식 상승 view로 지금 다시 바꿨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국내 증시 수급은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쌍끌이였었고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은 확실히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쪽이 훨씬 더 좀, 코스피는 나쁘진 않은데 코스닥이 수급이 좋아졌어요. 제가 그때 코스닥 쪽으로의 수급이 좋아질 수 있다 말씀드렸었습니다. 이것도 적중했던 부분이고요. 이제 코스닥 수급 차트인데 외국인들 수급이 줄어들다가 증가해서 제가 되게 이거 바닥 시그널이라고 이 당시에, 그죠? 바닥 시그널이다, 좋다, 더 올라갈 거다 말씀드렸고 실제로 올라갔죠. 네. 이제 최근에는 조금 이제 소강 상태에 있어요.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나올지 지켜봐야 되겠고, 특히나 이제 외국인들의 매수 강도가 약해졌어요. 확 뚝 떨어졌잖아요. 이게 만약에 이 상태에서 외국인들의 매도 규모가 또 늘어나게 되면은 단기 고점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좀 잘 체크를 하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코스피의 경우에는 계속 수급은, 그러니까 추세는 아직까지 계속 밀리고 있는 상태죠. 매도 규모도 줄고 매수 규모도 줄고 있는, 나쁘진 않아요. 이건 차라리. 근데 조만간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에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이 추세 상단 돌파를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국내 증시 지금 다 적중했습니다. 뭐 읽어보시고, 지금 코스피의 경우에는 이 하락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상승 추세선 여기서 복귀를 했어요. 이탈을 했다가 복귀했습니다. 제가 그때 올라갈 걸 했었었죠? 이것도 적중했습니다. 그죠? 올라갔고, 다만 올라는 갔는데 어디? 여기 단기 추세 저항선, 그죠? 여기 지금 부딪히는 모습이에요. 예, 근데 저는 결국에는 뚫을 것 같다. 결국에는 저는 뚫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코스닥도 다 적중입니다. 날짜별로 다 적어놨어요. 다 적중이고, 다만 이제 코스닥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게 지금 이제 여기가 어떤 자리냐면 볼밴 상단이고 추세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추세 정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추세 정선, 볼밴 상단, 거기다 구름대, 일목 구름대까지 껴있어가지고 살짝 쉬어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결국 올라갈 것이다. 계단식 상승, view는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 그것은 곧 매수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자, 오늘 아주 중요한 CPI 발표가 있죠. 네, 지금 각 주요 IB들의 예상치를 보게 되면 이 중앙값은 Median forecast 보게 되면은 지금 헤드라인 CPI는 이건 이제 그 왼쪽에 있는 게 MOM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YOY예요. 전년 동기 대비, 전월 대비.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제가 적어놨죠. 그래서 헤드라인 CPI 중앙값은 3.4, YOY, MOM은 0.11, 그리고 core CPI 중앙값은 YOY 3.5, MOM 0.28 나옵니다. 근데 이제 발표는 반올림해서 나오죠. 맞죠, 여러분? 만약에 이대로만 나온다면, 이대로 나온다면 긍정적이에요. 왜냐면 지난달보다 낮게 나오는 거죠. 네. 지난달보다 요게 낮아지고, 요것도 낮아지고, 요것도 낮아지네요. 그래서 이 컨센대로만 나와주면은 호재로 볼 수 있어요. 다만 이 CPI라는 지표는 최근에 8개월 정도의 데이터를 보게 되면 컨센서스를 상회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네, 보세요. 최근 8개월 동안 보시면 컨센서스 하회는 딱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요거는 헤드라인 CPI YOY고요. 한 번밖에 없었고 나머지는 부합 두 번 있었고 나머지는 다 컨센서스 상회였었어요. 그죠? 네, 8번 중 6번은 상회였었고, 네, 2번이 부합이었었다. 그죠, 여러분들? 네, 딱 한 번이 컨센 상회였었어요. 맞습니까? 그래서 확률상으로 본다라면 컨센 상회 확률이 높다라는 점. 이건 이제 클리브랜드 연은 이것도 뭐 컨센서스와 조금 비슷합니다. 자, AI를 얻고 돌아온 애플, 시총 3조 달러 재돌파를 하면서 시총 2위 재탈환했다. 엔비디아가 2위였었는데 다시 애플이 치고 올라갔습니다. 네. 얼마 전에 있었던 WWDC 여기 행사에서는 오히려 이제 발표하고 나서 빠졌거든요. 네, 빠졌어요. 근데 이제 이 애플의 AI 전략이 아이폰 판매를 촉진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짧게 말씀드리면 이 AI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이 아이폰 신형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AI 쓰려면은 현재 보시면 아이폰 15 프로나 프로맥스 이상이 필요하다. AI 쓰기 위해서는. 예, 근데 현재 아이폰 사용자의 5%만 얘네들 들고 있다 이 말이에요. 신기종을. 그래서 나머지 95%가 AI를 쓰려면은 올 가을에 나올 아이폰 16 요걸로 바꿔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예, 요걸로 바꿔 타야 된다. 갈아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수요를 또 자극할 수 있다라는 전망 잇따르면서 어제 급등이 나왔다. 관련 기사고요. 요거는 뭐 한번 읽어보세요. 네. 전 개인적으로 삼성 갤럭시 AI 되게 마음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편해요. 너무 편해졌어요. 자, 닉 티미라우스가 이제 기사를 냈는데 금리 조정 시점 인하 1회, 2회 아니면 전혀 없을 것인가. 내용을 보면은 결국 뭐 별거 아니에요. 예, 조정 시점과 규모에 대해서 많은 논쟁이 있지만 실제 연준이 경제 상황을 지켜보고 신중하게 결정 내리는데 의견이 일치한다. 이런 뜻이고요. 논쟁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인 목표, 즉 경기 안정시키는 것, 여기에 대한 의견이 일치한다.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이 기사는.
Fear and Greed Index에는 지금 여전히 뉴트럴, 피어에서 뉴트럴 계속 왔다 갔다 하죠. 네. 증시는 신고가지만은 수치가 낮게 나오는 이유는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죠. 신저가를 기록 중인 종목이 많기 때문에 양극화 현상이에요. 지금 잘 가는 애만 잘 가고 못 가는 애는 여전히 못 간다. 우리 코스닥과 비슷합니다. 자, 10년물 국채금리는 제가 그때 볼밴 하단에서 반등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반등이 나왔죠. 적중했습니다. 그죠? 네. 아, 이거 아니죠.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반등이 나왔었고, 지금 이제 오늘은 사실 뭐 예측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지표 결과에 따라서 이게 또 급등할 수도 있고 급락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컨센서스는 2회로 지금 변함없고요. 오늘 CPI 발표 있고, 그리고 이제 새벽 3시에 금리 결과가 나옵니다. 네. 중요한 거는 어차피 동결일 거고요. 여전히 동결 가능성이 매우 높고, 중요한 거는 이제 기자회견에서 파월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인데, 결국 파월은 항상 똑같아요. Data dependent. 그죠? 네. 데이터에 따라서 올릴 수도 있고 금리를 올리는 거는 가능성이 낮지만, 지금 크게 낮지만, 데이터에 따라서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 나오겠죠. 뭐 항상 하던 얘기입니다. 자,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넘어가고요. 네. 제가 그 주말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단기 숏 가능성을 봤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이때, 그죠? 금요일날 종가 이렇게 마감한 거 보고서 살짝 눌렸다가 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여러분들. 네. 근데 월요일날 종가를 보고서 제가 view를 바꿨어요. 네, 월요일날 종가가 이렇게 끝이 났잖아요. 이렇게 끝이 났잖아요. 월요일 view가. 그래서 제가 어제는 우리 유료회원님들께 long view를 제시해 드렸었거든요. 네. 결과적으로는 또 지금 적중을 했죠. 이게 이제 그거예요. 어제 아침에 단기 숏, 그러니까 종가가 너무 잘 끝나가지고 단기 short view에서 단기 long view로 전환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단기로도 long view, 중기로도 long view를 저는 유지한다 그 말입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리고 요거 중기로 롱을 본다라는 것은 제가 그 주말에 올려드렸던 영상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때 코스닥과 나스닥의 이 흐름을 비교한 그런 영상이 있어요. 네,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그걸 꼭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자, 오늘 보면은 CPI와 FOMC회의 결과에 따라서 변동성이 커질 것이다. 단기 과열권이고 현재 보면은 볼밴 상단입니다. 그래서 되게 부담스러운 자리예요. 근데 차트만 봤을 땐, 정말 딱 차트만 봤을 적에는 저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 차트다라고 판단합니다. 네. 다만 이제 또 어제까지 봤을 때 나스닥을 보게 되면 어제까지 양봉이 3개 연속 나왔어요. 그죠? 물론 첫 번째 양봉이 좀 꼬리가 달리긴 했습니다만은 3연속 양봉이라는 거죠. 이게 조금 이제 부담이 되는 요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CPI가 뭐 잘 나올지, 좋게 나올지 나쁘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약에 안 좋게 나오면 당연히 악재가 되고 선물은 투매가 나올 거예요. 하지만 제 개인적 소견으로는 만약에 선물이 빠져서 오늘 본장이 갭하락으로 출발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저는 롱이다. 네. 갭하락으로 출발하더라도 저는 반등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저는 오늘 단기적으로 long view를 보고 있어요. 네. 서프라이즈가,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서프라이즈가 나오지 않는 이상, 네, 아주 뭐 살짝 그러니까 컨센서스를 아주 살짝 넘어가는 정도면은 잠깐 빠질 수 있어. 빠질 수 있는데 빠졌다가도 다시 저는 결국 회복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